고 배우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가운데 사인 규명을 위한 부검 영장이 발부됐다. 서울 중부경찰서 관계자는 십일 고 이지은의 부검을 위해 영장을 신청했었고 오늘 오전 발부됐다고 밝혔다. 이지은은 지난 팔 일 서울 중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경찰은 이 씨가 연락을 받지 않는다는 지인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다. 이 씨는 함께 지내던 아들이 군에 입대한 후 홀로 생활해왔다. 경찰 관계자는 현장에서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다며 정확한 사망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유족과 부검을 논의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파경설이라고요? 남편은 사업가로 첫 발을 내딛는 저의 가장 든든한 후원자인 걸요. 이천 년 십이월 전 인츠닷컴 대표 이진성 씨와 결혼하면서 연기 활동을 중단했던 영화배우 이지은, 그가 삼 년간의 전업주부 생활을 끝내고 사업가로 변신했다. 서울 강남의 어린이 서울 강남의 어린이 전문 미용실을 연 것. 지난해 남편 이 씨가 공금 횡령 혐의로 구속되면서 파경설에 시달리기도 했던 그가 이제야 들려주는 남편과의 불화설 진상인 사업가로서의 각오. 난산으로 어렵게 낳은 아들 위해 끼니 때마다 이유식 만들어 먹인 열성 엄마. 다행히 저와 남편 모두 낙천적인 성격이라 쉽게 절망하는 편이 아니에요. 남편이 구속되었을 때 친정엄마가 절대로 눈물 보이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결혼 전에는 잘 몰랐는데 힘든 일을 잘 견디는 것을 보니 꼭 대성할 사람이다라고 하신 말씀이 큰 힘이 됐고요. 남편이 항상 떳떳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저도 잘 견딜 수 있었어요. 그와 남편 이 씨는 아들 호준이에 대한 사랑이 끔찍하다. 결혼 후 바로 아이를 임신한 그는 출산 후 그간 오로지 육아에만 전념해왔다. 입덧 한 번 없이 임신 십 개월을 보낸 그는 하루에 멜론을 먹어치울 만큼 식욕이 왕성해 체중이 이십팔 킬로그램이나 불기도 했다. 출산 당시 난산으로 아이의 오른쪽 눈에 안검하수 증상이 나타나는 것만 제외하면 호준이는 너무 씩씩해서 탈일 정도라고. 제가 앞 이마가 튀어나오고 아랫입술이 도톰하거든요. 호준이를 임신했을 때 제발 그것만 닮지 않았으면 했는데 딱 그 두 가지만 닮았어요. 나머지는 남편을 그대로 빼닮았고요. 활달하고 잠시도 가만히 못 앉아있는 성격은 정말 남편하고 똑같아요. 그는 털털한 성격이지만 육아 문제에 관해서는 요모조모 따져보는 깐깐한 엄마다. 특히 남편을 닮아 심한 아토피성 피부인 아이 때문에 이유식 전문가가 되었을 정도다. 아토피성 피부염은 먹는 음식이 매우 중요한 질환. 그는 출산 후 백 일까지 모유를 먹이고 깨끗한 유기농 야채만을 골라 끼니 때마다 정성스럽게 이유식을 만들어 먹였다고.
아직 한 번도 사탕이나 단맛 나는 요구르트를 주어본 적이 없어요. 어릴 때부터 신선한 야채죽으로 입맛을 들여놓은 탓인지 미각이 예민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유기농이 아닌 일반 야채로 이유식을 만들어줬더니 아예 입에도 안 대려고 하던걸요. 그는 아이의 먹을거리 외에는 사치하지 않는 실속파 엄마이기도 하다. 호준이의 배넷 저고리를 제외하고 옷이나 장난감 대부분을 일가 친척으로부터 물려받아 사용해왔다. 또한 생후 백 일부터 매일 아이에게 책 읽어주는 습관을 들였다고 한다. 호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 책이에요. 아침이면 남편이 보관한 신문을 펼쳐두고 종알거리며 읽는 시늉을 해요. 아직 글자도 모르면서 신문을 끝까지 다 펼쳐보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지금이야 아이의 표정만 봐도 아이가 원하는 것을 척척 알아맞히는 만물 박사가 됐지만 초보 엄마 시절 그는 기저귀도 못 가는 어설픈 엄마였다. 그때마다 큰 도움이 됐던 사람은 물론 남편 이씨다. 호준이가 백 일이 될 때까지 남편이 기저귀를 갈아줬어요.
배우 이 낙태 강요죄로 피소되었다.
지금도 호준이 목욕은 남편 담당이에요.
상대는 이천팔 년 한 드라마 종강 파티에서 만나 십삼 년을 사귀면서 연애를 한 서른칠 세의 여인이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저녁 여덟 시면 들어와 호준이와 함께 목욕을 하거든요. 그는 요즘 아침마다 호준이와 한바탕 전쟁을 치른다고 한다.
무려 서른아홉 세의 나이 차이가 난다.
태어나서 한 번도 엄마와 떨어진 적이 없는 호준이는 한시도 엄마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
김용건은 해당 여인과 정기적으로 만나 데이트를 하는 상대는 아니지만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준 상대라며 여인과의 관계를 설명하였다.
그래서 그가 출근할 때면 그의 코트를 가지고 숨어버리거나 현관 앞에서 남편 이 씨의 신발을 신고 따라가겠다고 떼쓰기 일쑤.
그러다 문제의 발단이 된 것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경 여인이 임신 사실을 알려오면서부터였다.
그럴 때마다 그는 바깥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겠노라 다짐한다고 한다.
김용건은 본인의 나이도 있고 두 아들들과 사회적인 시선 등으로 인하여 출산을 반대하였다.
요즘 남편 이 씨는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이라고 한다.
하지만 여성은 생명의 존엄성을 얘기하며 아이를 놓겠다는 입장이어서 둘의 갈등이 시작되었다.
남편은 자신의 재기에 앞서 먼저 사업을 시작한 아내의 뒤에서 기꺼이 조언자를 자청하고 나서를 자청하고 나섰다.
두 사람 사이의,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지난 오월경 여인은 갑자기 연락을 끊으며 변호사를 통하여 김용건을 낙태 강요죄로 고소를 하였다.
그가 사업을 시작할 때도 남편 이 씨는 그에게 항상 진실하게 고객을 대하는 진실 마케팅을 하라고 당부했다고 한다.
현재 김용건의 공식 입장은 다음과 같다.
지아모란지 아 모를 쓴 순수 토종 브랜드예요.
전혀, 예, 전혀 예기치 못한 상태로 법적 분쟁에 놓이게 됐지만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된 예비엄마와 아이에게도 안타까운 마음을 전한 최근까지 상대방에게 출산을 지원하고 책임지겠다는 뜻을 전했기 때문에 이번 법적 분쟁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아이와 엄마에 대해 사랑하는 뜻으로 남편과 함께 고심한 끝에 지었어요. 당분간 연기보다 비즈니스로 출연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고 싶어요. 결혼 후 찾아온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난 이지은, 앞으로 지아모의 프랜차이즈 사업 계획도 가지고 있다는 그에게서 벌써부터 사업가의 냄새가 묻어났다.
본인의 잘못으로 축복받아야 할 일이 어그러진 것은 아닌지, 무엇보다도 태어날 아기가 피소 사실을 알게 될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한없이 무겁다. 매일 연락을 주고받거나 얼굴을 보는 사이는 아니었어도 만날 때마다 반갑고 서로를 챙기며 좋은 관계로 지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초 상대방으로부터 임신 사주라는 소식을 들었고 서로 미래를 약속하거나 계획했던 상황, 했던 상황이 아니었기에 기쁨보다는 놀라움과 걱정부터 앞섰다.
본인 나이와 양육 능력, 아들들을 볼 면목, 사회적 시선 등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몰려왔다. 늦었지만 본인의 체면보다 아이가 소중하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아들들에게 임신 사실을 알렸고 걱정과 달리 아들들은 새 생명은 축복이라며 반겨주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부터 최근까지.